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의 6개의 꼭지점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점을 택해서 삼각형을 만들 때, 즉 뭐 이렇게 택해서 세모를 만들란 말이죠. 삼각형의 넓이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고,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루트 3보다 같거나 클 확률을 한번 구해보라 이 말이겠죠. 그러면 확률 분포표를 좀 그리면서 생각하면 좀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넓이, 거기에 해당하는 확률값 이렇게 있고, 전체 경우의 수는 서로 다른 점 6개 중에서 3개를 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우의 수는 6C3이죠. 이게 전체 경우의 수. 요거 계산하면은 20이잖아요. 20개의 모양이 나올 거고, 삼각형의 모양별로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 만들 수 있는 모양은 얘죠. 제일 쉬운 거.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 인접한 3개의 꼭지점 찍으면은 요러한 삼각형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의 넓이는 요거 1, 1이고 정육각형이니까 이게 120도죠. 그럼 얘의 넓이는 2분의 1, 이웃한 변길이 2개, 그리고 사인 값, 사인 120도 2분의 루트 3이잖아요. 4분의 루트 3이 여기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4분의 루트 3이라는 넓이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요거에 대한 경우의 수 몇 가지? 6가지죠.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6가지 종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단 전체 20개 중에서 6개, 그리고 다른 모양이나 또 생각해 보는 거죠. 이런 것도 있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되는 녀석 되나요? 그리고 얘랑 넓이가 똑같은 게 이것도 있잖아요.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된 거. 요걸 밑변을 보면은 요게 높이, 이게 높이가 넓이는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거죠. 종류는 달라도. 그러면 이거의 넓이는 마찬가지 밑변의 길이는 1이고 높이가 그냥 두 배로 늘었잖아요. 높이 자체가 이렇게. 맞죠? 그러면 얘 그냥 두 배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짜리 넓이인 삼각형도 생길 건데 몇 개예요 이거는? 밑변의 종류를 구하는 경우의 수 몇 가지? 6가지죠. 그 다음에 밑변을 고르면은 왼쪽을 고를지 오른쪽을 고를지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서로 다른 거니까. 2개. 12가지고 거기에 중복은 없죠. 밑변의 길이를 다르게 잡으면 똑같은 모양은 생성되지 않잖아요. 맞죠? 그럼 요거는 20분의 일단 12개가 생기네요. 뭐 추가로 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이는 것만 적고 있는 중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세모 모양 이런 것도 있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이제 정삼각형이잖아요. 길이가 다 똑같은 녀석이니까.
맞나요? 그러면 이런 모양은 몇 개 있어요? 얘는 두 개밖에 없죠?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럼 얘는 20분의 2 확률로 넓이를 구하면 요 길이는 루트 3이죠. 왜냐하면 이 길이가 1, 이 길이가 1, 여기 120도니까 코사인 법칙을 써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가르면은 여기가 60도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1이고 2분의 1, 2분의 루트 3, 두 배 하면 루트 3. 그럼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4분의 루트 3 한 변 길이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4분의 3 루트 3이 생기는 거죠. 4분의 3 루트 3. 지금 이렇게. 그런데 이 확률 다 더하면은 이제 1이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그쵸? 더 이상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없단 말이죠. 찾아봐도 없잖아요, 또 다른 모양이. 그럼 확률 분포는 그냥 이렇게 완성이 된 거죠. 그럼 이 중에서 2분의 루트 3보다 같거나 큰 거는 얘랑 얘죠. 거기에 대한 확률 값은 이거 두 개 더하는 거. 그럼 더하면은 20분의 14, 약분하면 10분의 7이죠. 그럼 분자 분모 더하면 정답은 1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